예산군 보건소 건강증진팀과 함께 심뇌혈관 질환과 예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심뇌혈관 질환을 아시나요? 대한민국 단일 질병 사망률 1위, 2위는 심뇌혈관 질환이랍니다. 심뇌혈관 질환에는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선행질환인 당뇨, 고혈압이 있습니다. 심뇌혈관 질환은 9대 생활수칙을 실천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럼 9대 생활수칙을 알아보러 가볼까요? 9대 생활수칙 첫 번째, 담배는 반드시 끊기. 두 번째, 술은 하루에 한두 잔 이하로 줄이기. 세 번째, 음식은 싱겁게 골고루. 네 번째, 매일 30분 이상 적절한 운동하기. 다섯 번째, 적정 체중과 허리둘레 유지하기. 여섯 번째, 스트레스는 줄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생활하기. 일곱 번째, 정기적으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측정하기. 여덟 번째, 꾸준한 치료받기. 아홉 번째, 조기 증상 발생 즉시 병원 가기. 심뇌혈관 질환 예방을 위한 자기 혈관 숫자를 알고 있나요? 혈관 건강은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알기부터입니다. 건강한 혈관을 위해 세 가지 정상 수치를 유지하도록 해요. 정상 혈압, 정상 혈당, 정상 콜레스테롤. 예산군 보건소에서 고혈압, 당뇨병증 예방을 위하여 검진비를 지원해드립니다. 가까운 협약 의료기관에서 검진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9월 첫째 주는 심뇌혈관 질환 예방 주간입니다. 올바른 생활습관 실천으로 심뇌혈관 질환 예방 관리하세요.